과민성 방광증후군 부교감신경 호흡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.
신경이 있으면 부교감 신경이 있는데 교감은 흥분이나 빨리빨리 작동하는 거. 그런 게 이제 교감이라면 부교감은 좀 천천히 이렇게 해주는 애들. 어? 그래서 갑자기 막 무섭거나 아니면은 막 춥거나 그럴 때 소변이 이제 갑자기 마렵잖아요. 이 방광에서 자극이 오는데 근데 화장실이 멀어. 그럼 참아야 되잖아. 쌀 수는 없잖아. 그럴 때 방법이 있어요. 그럴 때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심호흡을 한번 해보세요. 해서 부교감 신경을 심호흡을 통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막 나오려고 했다가 네, 이게 이제 조금 참아져. 어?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호흡을 쫙 한 다음에 가야지 막 급하게 가다 보면 이제 줄줄 셀 수가 있죠. 아시겠죠? 이제 좋은 방법이에요.
골반저근 근력을 키우세요. 체형교정 지도사 기혈테라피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.